저는 호텔 정할 때 첫 번째 기준이 창이 있느냐, 햇빛이 들어오느냐, 공기가 통하느냐, 그 다음에 소음이 있느냐, 이 세 가지는 확실히 지킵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도로에서 떨어져야 되고, 그리고 창문을 통해서 햇빛이 하루 중에 최소한 몇 시간은 들어야 되고, 그리고 창문이 두 군데 있으면 좋고 한 군데라도 있어서 환기가 잘 되는 그런 곳을 항상 고르는데 그거 사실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주거 환경을 고를 때 저는 그래서 반드시 처음에는 하루만 정합니다. 하루 정하고 그 다음에 제가 발품을 팔아서 최소한 서너 시간 주위에 돌고 그리고 확인하고 들어가서 하고, 인터넷에 보고 최소한 도로에서 100m, 200m 떨어진 호텔 몇 군데 정하고 가격도 보고, 그리고 창문이 있나도 보고, 그리고 햇빛이 들어올 것인가 말 것인가도 직접 가서 한번 보고 물어보고 그렇게 해서 들어갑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주거환경이잖아요. 왜냐하면 내가 잠을 자는 게 제일 오래 머물러 있는 곳, 그곳이 공기가 좋아야죠. 예를 들어 갖고 아무리 미케비치 해변이 좋아도 라오스의 공기가 좋아도 내가 있는 곳에 앞에 매연이 있으면 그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특히 라오스는 2월부터 화전이 시작되면 가슴이 답답할 정도로 지독한 매연이래요. 그래서 2, 3, 4, 5는 피해라 그래서 라오스에 장기적으로 거주하는 거는 저는 기관지가 좋지 않기 때문에 곧 돌아가려고 해요. 다낭으로 가려고 합니다. 다낭이 사실 제가 좀 춥고 그래서 12월, 1월이 다낭이 사실 으시시하고 안 좋습니다. 제 주변에 감기 많이 걸렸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동남아를 그러면 1년 내내 따뜻하고 무작정 좋은 곳인데 그렇진 않습니다. 우기 때 특히 햇볕이 많이 나지 않고 추울 경우에는 감기가 제법 걸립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조심해야 되고, 오죽했으면 제가 다낭에서 호치민으로 갔더니 호치민은 또 다르더라고요. 호치민은 1월에 갔는데 정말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남쪽이니까, 그래서 위치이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을 그리고 스트레스도 풀고 스트레스를 없는 장소, 그러니까 내 과거의 스트레스를 지워질 수 있는 방법은 위치 이동입니다. 그래서 내 몸에 맞는 곳으로 해서 하면 좋겠습니다. 저는 원래 밀가루 음식을 안 먹는데 도너스가 300원짜리라서 한번 사봤는데 그냥 반만 먹었습니다. 저는 소식주의라서 밀가루 음식 있으면 반만 먹고 안 먹습니다. 칼국수 그거 다 먹으면 몸 다 망가집니다. 그래서 칼국수 한 반 정도 먹죠.
오늘 쌀과자는 잘 먹습니다. 쌀과자는 많이 먹어도 크게 뭐 배 아프거나 이랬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빵은 많이 먹으면 반드시 저는 탈이 났어요. 아마 밀가루 음식이 저한테만 안 맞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이 동양인에게, 우리나라 사람에게 다 안 맞을 거예요. 그냥 요리하기 쉽고, 요리가 아니라 그냥 빵 사서 먹으면 되거든요. 베이글 사서 그냥 먹으면 됩니다. 얼마나 쉽습니까? 그리고 아침 토스트 간단하잖아요. 토스트도 사실 그 밀가루인데 계란하고 밀가루가 이 궁합이 가장 안 맞답니다. 근데도 뭐 그렇게 먹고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 따지고 살면 머리 아프니까 그냥 편하게 먹고 살고, 그 대신에 이제 본인이 좀 신경을 써서 나는 아프지 않고 좀 더 무병장수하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 분은 이것저것 공부해서 실천해야 됩니다. 예를 들면 삼겹살이 비계 먹으면 뭐가 좋습니까? 그냥 습관이 돼갖고 뭐 먹거든요. 저는 삼겹살 절대 안 먹습니다. 그리고 숯불갈비 좋다고 하는데 저 숯불갈비 가면 절레절레하고 저 구석 자리에 앉아갖고 숯불 이렇게 안 오는 자리가 없나 그 궁리만 하고, 숯불갈비 뭐가 맛있습니까? 저는 사실 삶아서 먹는 수육, 소고기도 이렇게 덩어리철에서 푹 쪄서 먹으면 맛있습니다. 저는 일단 뭐 굽는 거라든지 숯불이라든지 이런 건 아예 제 의지가 되면은 안 먹습니다. 해외에 나가서 굳이 삼겹살 먹겠다고 찾아가지고 가서 그 탄 삼겹살까지 먹는 거 보고 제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삼겹살 그냥 먹고 싶으면 먹되 굳이 막 너무 찾아가지고 탄 것까지 먹는 그런 건강 상식이 있다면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런 것도. 뭐 주저주저 엉뚱한 얘기했네요. 하여튼 제 목적은 오늘 수박 먹방인데 수박만 딱 사올렸는데 옆에 도넛도 보이고 뭐 이렇게 쌀과자도 보여서 샀습니다. 생각이 많습니다.